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최고의 가문입니다. 어떤 가문이 최고의 가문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볼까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이 본문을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님이라. 아멘. 아, 우리가 어릴 때 보면은 시골 고향집에 찾아가고 하면요, 그 정말 고향에는 같은 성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살았습니다. 외부 사람, 다른 성을 가진 사람은요, 감히 그 마을에 정착하기가 너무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외부에서 온 사람들은 그 동네에 어울려 살려고 해도 살지를 못하고 적응을 못하고 보따리를 싸가지고 다시 다른 데로 옮겨가는 것까지 봤습니다. 그만큼 각자 자기 성바지들, 딱 한 성을 가진 사람들이 한 동네에 살고 아니면 한 두 성이 같이 살고 그런 경우를 우리가 흔히 봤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이 유교적인 영향으로 가족 중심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거죠. 이 가족 중심의 가치가 어떤 데는 장점도 있지만은요, 반대로 많은 문제도 발생시킵니다. 장점은 어떤 게, 어떤 것이겠습니까? 아래 위로 위계질서가 탁 서 있다 보니까 제일 위에 어른이 한마디만 하면은 일사천리로 움직이죠. 감히 어디에 대듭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그 마을에 굉장히 장점이 될 수가 있는데 그 반대로 그로 인한 문제점도 많이 생기는 것, 생긴다는 것이요. 가족의 개념이 너무 좁아진다는 겁니다.
이러한 한국 사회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한국 교회도 역시 크게 다르지가 않다는 것이요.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도요, 보면은 좀처럼 이 가족의 울타리를 넘지 못하고 다른 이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주변에 있는 교회들이나 다른 여러 군데 교회를 보면은요, 자기들끼리 모이는 거예요. 지역이나 어떤 연고나 어떤 학연, 지연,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남들이 오는 것은 환영하고 안아주고 품어줄 줄 모르고 자기들끼리만 잘 되면은 좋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린 그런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교회는 많은 사람들, 힘들고 어렵고 지친 사람들을 다 품어나가면서 정말 나누고 베풀고 드리면서 서로가 융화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끼리만, 이것은 절대 생겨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개교회주의 또 교파주의, 교단주의의 울타리 속에 우리 한국교회가 갇혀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가족 가치의 벽이 너무 높고 뿌리가 너무 깊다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요, 그리스도인의 가족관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살펴보면은요, 혈연 중심의 가족에 매이지 않았다는 것이요. 보다 폭넓은 의미의 가족을 형성해 나갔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보면은 잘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수님의 직업은 목수였습니다. 이 당시에도 목수들이 있었고요. 목수들도 아주 천하게 여겼던 직업입니다. 그리고 그들만의 가족 중심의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당시에 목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이 제자를 삼는데요, 어떤 제자를 삼았습니까? 굉장히 폭넓은 직업을 가진 사람을 예수님은 제자로 삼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의 특성을 보면은요, 다 같이 어렵고 천하게 여겼던 사람들을 제자로 부릅니다.
베드로 이 같이 어부였던 사람도 있고요. 또 마태 같은 이 세리와 같은 사람들도 제자로 삼았습니다. 그 당시에 보면은 아주 천하고 업신여겼던 직업을 가진 사람을 제자로 삼았다는 것이요. 어디 그뿐입니까? 이 당시에 위대한 선지자였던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과 친척 관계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보면 바로 친척 관계로 나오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불과 육 개월 먼저 태어났던 사람입니다. 친척 관계고 그만큼 가까우면서도 예수님은요, 그 세례 요한을 자신의 제자 속에 포함시키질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 보면 같은 동년배고 충분하게 예수님과 같이 사역을 해도 될 만한 그런 여건인데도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부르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은요, 가족의 의미를 보다 더 포괄적으로 넓게 봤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믿는 순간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가장 놀라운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으면은요, 우리가 그 창조주 하나님을 모든 사람들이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이 가족은 혈통을 초월하고요, 혈연 지연을 초월한 관계가 됩니다. 모든 것을 떠난 관계가 된다는 것이요. 이 가족은 인종도 초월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버지도 하나님을 아버지, 내 자식도 하나님을 아버지, 모두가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를 놀리잖아요. 너는 할아버지도 아버지, 아버지도 아버지, 손자도 아버지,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 그렇게 말하지만은 우리는 우리의 아버지는 오직 하나, 하나님은 그 누구든지 다 아버지로 섬길 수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특권인지 믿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누구든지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집이라는 단어가요, 우리가 아버지의 집하고 아버지의 집을 부르는데 영어 단어가 이 집이라는 건 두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게 하우스라는 게 있잖아요. 집을 하우스라고도 표현하고 또 하나가 뭡니까? 홈이라고 하잖아요. 하우스 그리고 홈, 이렇게 두 가지의 집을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 이 하우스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외형적으로 눈에 보이는 집은 하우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를 살 때 아파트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가보는 데가 뭡니까? 모델 하우스잖아요. 모델로 집어, 지어놓은 형태의 집에 가서 눈으로 보는 것을 하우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직물, 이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 짓는 집이 뭡니까? 비닐하우스잖아요. 눈에 보이는 그런 집을 하우스라고 하는데, 홈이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정서적인 면을 나타내는 집이에요. 우리가 영어 노래 가운데도 보면 Home Sweet Home, 예? 그 노래도 우리가 참 많이 불렀잖아요. 이 홈은 정말 우리가 내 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정말 정서적이고 쉬고 싶고 품고 싶은 집, 그것을 홈이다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를요, 뭐라고 부릅니까? 하나님의 집이 교회다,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모두가 한 형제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모두가 한 형제요, 한 자매들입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덜 배웠든 적게 배웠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모두가 이 하나님의 집 안에서는 한 형제요, 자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룩한 집에 모두가 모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가족의 관계와 교감이 있는 홈을 원하는 것이지, 그 외형적인 껍데기만 존재하고 있는 하우스를 원하고 계시지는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가족, 가족 공동체는요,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그런 이기적인 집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보다 넓은 관계 안에서 우리는요, 이웃을 초청하고 그들에게 복음과 이웃사랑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영적 가정, 영적 가족 공동체를 형성하는 여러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삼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면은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그런 말씀이 나오죠. 이 말씀을 오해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얼핏 보면은 예수님은 형제 자매도 없고 부모도 없나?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나? 진짜 낳아준 부모, 진짜 한 배에서 나온 자, 자녀들, 형제들, 이것을 무시하는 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것이 아니고요. 가족 관계의 이 신성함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영적 결합이 이런 혈육의 결합보다 더 귀중하다는 것을 오늘 삼십오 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그런 뜻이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헌법이 언제 제정이 되었느냐 하면은요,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그래서 우리가 제헌절이다 해서 기념을 합니다. 그런데 이 헌법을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절날 만들어가지고 이 헌법이요, 지금까지 아홉 번을 바꿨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이 아홉 번 바뀐 거예요. 그 정권을 잡고 그 정권이 필요함에 따라 가지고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헌법을 바꾸려면 꼭 국민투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꾼 것이 아홉 번이나 바꾸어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같은 아시아 저 동남아에 있는 태국은요, 우리보다 더합니다. 열한 번을 바꿨어요. 저 나라는. 열한 번을 헌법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미국은요, 이 헌법이 언제 만들어졌나 하면은 천칠백팔십칠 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이백이십 년 전에 헌법을 만들었는데 우리보다도 엄청 오래전에 만들었죠. 그런데요, 그 오래전에 만든 헌법이 아직 한 번도 바뀌지 않고 그 헌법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법이라는 것은 간단하면은 좋은 거예요. 법 조문이 자꾸 많아지고 그때그때마다 자꾸 법을 만들어가 보태놓으면은 문장도 길어지고 많은 법이 있지만 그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간단 명료한 법. 이 미국처럼 처음에 제정된 것이 이백 년이나 넘도록 한 번도 바뀌지 않았다는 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인가 보니까요. 미국의 허셀포드 목사님이 미국의 헌법은 어느 사회나 어느 시대나 맞게 되어 있고 그 맞는 인간의 변함없는 생활 원리를 제시한 성경에 기록된 십계명의 근거를 두고 헌법을 만들어 놓으니까 한 번도 변화가 없이도 법이 지켜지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것이 놀라운 일입니까? 미국의 헌법은 성경이 기초가 된 거예요. 그래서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십계명에는 이런 심판과 여러분 축복의 말씀이 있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나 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니라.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그냥 읽으니까 여러분 마음에 와닿지를 않죠. 이 내용이 여러분 뭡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지으면은 너로부터 삼 대나 사 대까지 내가 죄를 물을 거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죄는 삼 대, 사 대까지밖에 안 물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잘 들으면 몇 대까지 복 준다고요? 천대라 했잖아. 천대. 일 세대가 여러분 예를 들어 삼십 년이라고 보면은 천대면 몇 년입니까 도대체? 삼만 년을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은요, 째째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죄는 순간적으로 몇 년 만에 끝이 나지만 복을 주는 것은 너희들 영원하도록 복을 주겠다. 이것이 하나님 진리의 말씀이잖아요.
가정과 관련된 축복의 유산이 천대까지 이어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당대 사람들이 지은 죄 역시 자녀들에게 이어지고 다시 손자와 증손자 그리고 고손자에게 계속 이어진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다윗에서부터요 솔로몬에게로, 또 솔로몬에서부터 르호보암으로 이어지는 이 다윗의 가문을 자세히 보면은요, 세 가지 문제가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보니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나는 믿음의 문제라는 겁니다. 처음에 다윗은요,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처음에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할 만큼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세월이 흐르면서 차츰 이 다윗은 초심을 잃어버리고 그 충성스러운 신하였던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 우리아를 최전선에 보내서 죽게 하는 그런 나쁜 짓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죄를 짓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아들 솔로몬은요, 하나님께 일천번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는 등 심지어 그 시바 여왕도 부러워할 만큼 부귀와 지혜를 가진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그의 마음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치 못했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그 예배를 옳게 지키지를 않고 이방 잡신들에게 바치는 제사를 그와 같이 뒤섞어버리고요, 우상을 숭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대째 와서는요, 영적인 수준이 완전히 바닥까지 떨어집니다. 다윗의 손자 이 르호보암은요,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합니다. 이방 민족의 가증한 풍습을 따랐다는 거예요. 이방 신을 따랐다는 거예요. 얼마나 가증스러운 일을 저지릅니까? 두 번째로 보니까 이 다윗은요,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죄의 문제는 성적인 죄였다는 겁니다. 이 고대 근동 이 솔로몬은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솔로몬의 후궁이 몇 명이냐? 칠백 명의 후궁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한 사람의 왕 밑에, 우리나라도 옛날 이조시대 때 보면 그 왕 밑에 후궁이나 궁녀들이 몇백 명까지는 있는 것은 있습니다. 근데 이 솔로몬은 후궁만 칠백 명이고요. 그리고 또 삼, 삼백 명의 첩을 뒀다는 거예요. 천 명입니다. 합하면. 그 아버지가 지은 성적인 그 죄를 이 솔로몬도 이어서 나갔다는 거예요. 그 손자 르호보암은 또 어떻습니까? 르호보암은 열여덟 명의 아내와 육십 명의 후궁을 거느립니다. 이 축첩이라고 하는 첩을 데리는 이 내용은 고대 근동 지역에서 정치적으로 보면은 이웃 나라를 점령을 한다든가 이웃과의 관계를 위해서 그 이웃의 왕의 자녀들이라든가 그렇게 서로 결혼을 하면서 서로가 보호하려고 했던 동맹을 맺기 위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 하나님의 계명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이 축첩하는 행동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칠 절을 보면은 이 축첩하는 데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세 번째로 보면은요, 다윗에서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죄는 동기간의 질투와 가정 불화에서 있었다는 겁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과 십칠 장을 보면은요, 다윗과 그의 형제들은 늘 긴장하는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 형제간끼리 언제 나를 죽일지, 내가 또 죽여야 할지 그런 두려움 속에 긴장함이 계속 이어졌다는 거죠. 이 다윗의 아들 압살롬은요, 여동생을 욕보인 데 대한 복수로 그 나쁜 짓을 저지른 형 암논을 죽입니다. 이로써 다윗의 가정은 완전히 풍비박산이 나게 된 거예요. 결국 원한을 품은 압살롬은요, 그 왕, 형을 죽인 것뿐만 아니라 반란을 일으켜서 자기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내란이 벌어지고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사건이 사무엘하 십팔 장을 보면은 나옵니다. 르호보암 역시 가족 붕괴를 겪음으로써 그 앞에 선대의 전철을 그대로 밟아 나갔다는 거죠.
여러분, 이 최고의 가문, 이 가문이 누구의 가문입니까? 예수님의 가문이죠. 이와 같이 다윗으로부터 시작된 이 가계도를 보면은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대물림, 성적인 죄의 대물림, 그 동기간의 불화와 그로 인한 가정 불화의 대물림, 이런 것들이 그 다윗의 가계도를 통해 보면은 있었다는 거죠. 그렇다면은요, 우리는 이런 죄의 대물림을 끊어야 합니다. 이런 대물림을 우리는 물리쳐야 하는 거죠. 이런 대물림을 끊으려면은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뿌리부터 바꿔줘야 합니다. 성경에 거듭나야 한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듭난다는 것은요, 지금 것이 이어져 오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것이 나와야 되는 것이에요. 그게 뭡니까? 뿌리부터 완전히 파디벼 가지고 새롭게 나야 된다는 거죠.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모든 선뿌리들은 완전히 제거를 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는 이 마음의 뿌리를 바꾸어서 거듭나야 합니다. 거듭나야만이 우리는요, 예수님의 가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가문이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최고의 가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앞으로 족보를 내가 성이 무엇인가 무엇이의 가문, 그걸 따지지 말고 예수의 가문이다, 당당하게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족보부터 완전히 우리가 바꿔나갑시다. 모두가 천대까지 이 최고의 가문으로, 은혜를 누리는 예수님의 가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명문 가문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